안녕하십니까. 여기 세종자이 더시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자이 더시티는 50%가 전국에서 청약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단 조건이 85제곱미터 초과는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니까 이번에 좋은 교육이니까 전국에서 많은 청약을 해서 좋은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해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요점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그 다음 세종자이 더시티 거기 홈페이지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세종자이 더시티는 세종시에 있습니다. 지하 2층에서 25층 1350세대가 되겠죠. 84제곱미터는 150세대 이렇게 되겠습니다. 85제곱미터 초과 추첨제 1200세대입니다. 이것은 전국에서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85m 제곱미터 초과 전국에서 가능하니까 이번에 많이 신청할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조건이 있습니다. 세대주의합니다. 무주택, 5년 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자, 4년 내에 뭐 이런 당첨 사실이 있으면 안 됩니다. 5년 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해요. 예치 금액, 거기에 해당 지역별로 예치 금액이 있으니까 꼼꼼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자이 더시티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구 공동대지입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민영주택이고 재당첨 지역 적용입니다. 10년 재당첨 지역이니까 그거 잘 알도록 하고, 전매 제한 4년, 소유권 이전 및 등기 완료는 3년이고 특별 공급은 전매 제한이 5년이라는 거, 이거 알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 여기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세종자이 더시티 이렇게 있죠. 세종자이 더시티는 전국에서 청약 가능하다. 당해 지역은 5년, 세종시에서 1년 이상. 만약 세종시에서 9개월 살았다 그러면 이것은 안 되죠. 이것은 전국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꼭 세종에서 1년 이상, 이 사람들만 50%. 1년이 안 되면 안 됩니다. 1년에서 예를 들어서 하루 모자란다 그러면 안 되죠. 홍보가 청약 3당 운영 안내하고 관심고객 이벤트 1000명 이렇게 커피까지 주네요. 잘 할 수 있도록 관심고객 등록은 좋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세종자이 더 시티가 나옵니다. 사업 안내를 볼까요? 사업 개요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한번 쭉 보면 여기에 나와 있죠. 사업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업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 행정중심복합도시 6-3 생활권 L1 블록입니다. 행정중심복합도시 63 생활권 공동주택 L1 블록입니다. 대지면적, 건축면적, 연면적, 규모는 지하 2층 아까 했고, 용도, 그 다음 건폐율, 용적률, 주차대수 이게 나왔는데, 이렇게 124.93% 이런 거 보면 그 동간 거리가 이렇게 넓어서 좋습니다. 좁으면 참 사생활 침해도 되고 안 좋죠. 넓어서 동간 거리가 넓으니까 이번에 청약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 브랜드 소개, 뭐 이것은 뭐 세종자이 더시티 브랜드는 너무나 유명하니까 이런 거 뭐 얘기 안 해도 알 거예요. 네. GS건설이 지역의 상징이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아주 멋있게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글로벌 만족지수 16 연속 1위로 되어 있네요. 그거 참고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다음 입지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보면 여기에 세종자이 더시티가 있죠. 여기 세종필드 그 골프장이 있습니다. 이 골프장 안에 넓은 그런 푸른 녹색을 볼 수 있는 데는 여기 오면 좋겠죠. 이런데. 예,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여기에 초교 유치원 근생 이렇게 또 있고, 그 다음 세종시 파크 골프장, 그 다음 여기 근린공원도 있죠. 그 다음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도 있네요. 세종국제고등학교도 나와 있고, 전체 숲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 또 학세권, 학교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학세권, 그 다음 주위에 숲, 물론 여기 골프장도 숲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숲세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계획이 되어 있고, 종교시설, 근린생활시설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RT 해밀리 정류장이 여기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오송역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않은 거리니까 이번에 신청해서 행운을 좀 얻을 수 있도록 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 프리미엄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미엄 보면 여기에 멋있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가장 주목받는 관심의 중심에서 미래를 조우하다. 이렇게 세종과 세종시 주요 거점이 쾌속 광역교통망으로 빠르게 이어진다. 이렇게 나와 있죠. 물론 이번에 뭐 세종이 뭐 3억 떨어졌다 하는 것은 실상은 또 그렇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급한 매물 뭐 공무원이 내놓는 수도 있고, 또 여기 청약하기 위해서 좀 싸게 내놓는 수도 있고, 그 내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무조건 되고 3억이 떨어졌다고 해서 이거 끝났구나 그렇게 봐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 내부적으로 잘 보기 바랍니다. 그 점 잘 이해하기 바래요. 우리 아이의 성장과 함께하는 밝은 미래 꿈꾸며 꿈처럼 그려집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 다음 오시는 길, 여기 견본주택 오시는 길 아직 분양가가 안 나왔습니다. 안 나왔는데 그거 좀 잘 좀 알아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먼저 세종 리첸시아 패밀리에 그거 먼저 분양했죠. 뭐 1300대 뭐 그렇게 H2 1280, 뭐 H3 1309만 이렇게 분양했는데 이번에도 어떻게 그 정도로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봅니다. 세종 리첸시아 그 패밀리에 거기 그놈을 한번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단지 안내 보겠습니다. 단지 안내에서 상품 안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나는 어디가 좋은가, 골프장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좋겠다 한 사람은 거기에 한번 눈여겨 보야 하고, 한번 그것은 이렇게 학교가 있으면 학교 쪽으로 보야 하다. 그래서 각자 나름입니다. 이렇게 한번 잘 봐봐요. 내가 보기에는 잘 빠졌습니다. 잘 빠졌어요. 여기 보니까 이렇게 쭉 내용 보니까 잘 빠졌습니다. 자세히 한번 내가 봤는데요. 동별 안내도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참고로 한번 쭉 이렇게 바라보기 바랍니다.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청약 안내입니다. 청약 안내에서 특별공급 개요, 특별공급 세종자이는 더시티 전국에서 청약이 가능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청약 자격이 나와 있습니다. 주택 소유, 그래서 무주택 세대원, 세대 구성원, 그래서 기관 주전, 신혼부부, 다자녀, 생애 최초, 노부모 봉양, 부양 이렇게 특히 공무원들 이렇게 뭐 이렇게 40% 준다는 거, 그것은 안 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어떻게 될려나 모르겠네요, 앞으로는 또. 그래서 여기 이놈 잘 보고 여러분 해야 합니다. 여기에 보니까 청약장에서 기본 자격 이렇게 나왔죠. 혼인 7년 이내 및 혼인기간 중 주택 소유 사실이 없고 소득 기준이 충족해야 한다 이렇게 나왔죠. 다세대 자녀는 미성년자 자녀 3명 이상. 다음 생애 최초 세대원 구성 모두 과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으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는 자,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자, 노부모 부양은 만 65세 이상 직계진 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한 자. 이거 꼼꼼히 부여합니다. 이렇게 청약통장 요건도 있죠. 청약통장 가입 후 6개월 이상 경과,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그렇게 쭉 한번 보고, 무주택자 청약 가입 후 24개월 이상 경과, 지역별 예치금액 얼마 이상, 그 예치금액을 특히 잘 봐야 합니다. 그 면적이 면적 그거 비해서 잘 봐야 합니다.
그 다음 기타 여기도 한번 꼼꼼히 읽어봐야 합니다. 60세 이상 직계 존속 후 주택 소유는 무주택으로 봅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단 노부모 부양 특별 공급은 제외한다. 이거 하나하나 좀 잘 좀 보도록 하기 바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아주 그림으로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잘 나왔는데 뭐가 잘 나왔냐? 주택 청약 시 세대원 판장 기준 이렇게 나왔죠. 이거 한번 잘 한번 봐야 합니다. 어떻게 되는가? 형제 자매 세대주에 속한 자가 아님, 세대에 속한 자, 형제 자매 속한 자가 아님 이렇게 나왔죠. 자녀, 손자, 청약자, 부모, 조부모, 직계존속, 세대에 속한 자 이렇게 나왔죠. 배우자, 부모, 조부모, 직계존속 이렇게 이거 잘 한번 보기 바랍니다. 뭐 다 아시는 사실이겠지만요. 그거 한번 보도록 하고, 그 다음 여기 그거 내용 전체 한번 쭉 한번 봐야 합니다. 이렇게 특별 공급 한번 보겠습니다. 특별 공급도 이렇게 인터넷 청약 신청 접 필수, 청약통장 가입권 충족, 공동인증서죠. 공동인증서라고 이렇게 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 다 아실 거예요. 공동인증서. 옛날엔 공인인증서가 아니라 공동인증서. 예, 그거 좀 미리 미리 꼼꼼히 이렇게 발표들이 하지 말고 미리 미리 잘 한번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특별공급은 다자녀, 신혼부부, 노부모 봉양, 생애 최초 있으니까 한번 잘 보기 바라고. 일반 공급에서 세종자이 더시티는 전국에서 청약 가다는 거 50%. 그래서 1순위 청약 조건을 보겠습니다. 귀하는 세대주입니까? 무주택이거나 2주택만 소유하고 계십니까? 세대주 및 세대원 포함. 과거 5년 이내에 다른 주택 당첨된 사실이 없습니까? 그 청약 홈에 보면 압니다. 거기에 예, 자세히 그 나와 있으니까. 귀하는 청약통장 1순위 가입 기간 2년 이상 해야죠. 이십니까? 청약통장 지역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합니까? 잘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84점 몇 그러면 그것이 84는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것은 이렇게 84가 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1호도 모두 yes이면 1순위 청약이 신청 가능하다. 1호에서 한 가지 놓으면 1순위 신청 불가, 2순위 청약 가능하다. 거주 요건 세종시 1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해당 지역 청약 가능해요. 그 다음에 세종시 1년 미만인 사람도 어떻게 되냐? 이것은 기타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기타 지역 거주 1순위 이렇게. 그리고 청약통장 예치금 청약 가능 전용 면적 그렇게 나와 있죠.
서울, 부산 85제곱미터 이하 300만원, 그 외 지역 250만원, 기타 200만원 이렇게. 서울은 좀 가격이 비싸고 그 외 광역시, 그 다음 기타 지역 세종시 포함. 여기서는 세종시를 잘 눈여겨봐야겠죠. 101, 102제곱미터, 135제곱미터 모든 지역 이렇게 잘 보기 바라요. 청약 가점제 비율도 나와 있어요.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그 다음 85m 초과 50% 가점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첨제 50%가 있다는 거. 이게 추첨제 50%가 있기 때문에 전국에서 가능해요. 많은데 경쟁률이 엄청 센데 나는 안 할래. 그러면 안 됩니다. 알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이거 추첨제는 50%니까 나는 전국에서 많이 몰려들으니까 아예 포기하겠다. 그런 사람 아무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겁니다. 항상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New frontier, 개척 정신이 필요하다. 개척하는 자만이 앞으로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개척, new frontier 정신이라고 하죠. 그런 정신으로 해야 합니다. 이렇게 뭐든지 적극적으로 이렇게 해야 합니다. 다음 주택 소유별 1순위 청약 가능. 9번 보면 가점제는 가점제, 추첨제, 추첨제, 가점제, 무주택, 그 다음 추첨제, 무주택, 1주택 처분 조건, 그 다음 1주택, 2주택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잘 한번 봐야 합니다. 이거 가점제, 여기 100, 전용미대 80m 초과는 50, 추첨제 80m 초과 50%, 이거 가점제 무주택 이렇게 나와 있고, 추첨제에서 무주택, 1주택 처분 조건, 1주택, 2주택 이렇게 나와 있죠. 이거 잘 좀 2주택은 아예 이거 안 되죠. 이렇게. 그래서 뭐 이것은 뭐 뻔한 거 아닙니까 이것은. 그래서 추첨제 배정 비율 중 75% 무주택자 대상 추첨, 25% 무주택자 1주택 처분 조건 서약자 추첨, 잔여 물량이 있을 경우 무주택자 더하기 1주택 처분 조건 1주택 대상 추첨, 1주택 가점제 신청자 중 당첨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추첨제에 자동으로 배정되어 추첨 대상에 포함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청약시 주의사항 이거 꼼꼼히 한번 보기 바랍니다. 세대당 1인 세대주만이 청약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잘 보기 바랍니다. 이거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시간만 있으면 자세히 설명해 줄 수 있겠는데 시간이 없기 때문에 청약 가점제 적용 기준도 있습니다. 무주택 적용 기준 이거 이렇게 읽어보면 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양가족 인정 기준, 그 다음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 그 다음 주택 소유 여부 및 무주택 신청 기준, 그 다음 청약 가점제 선정 기준표도 나와 있네요. 쭉 1년 이상 1년 미만 점수 이렇게 쭉 있죠. 이거 뭐 항상 하는 것이니까 이거 자꾸 나온 것이라 뭐 이거 그냥 무관심하지 말고요. 한 번 더 보래. 많이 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박사 거예요. 그러나 그래도 한 번 더 봐야 합니다. 그것이 중요해요. 꼼꼼히 보는 그런 정신이 있습니다. 여기 또 Q&A가 있습니다. 이 Q&A. 이런 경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도 한번 꼼꼼히 부적격 사례도 나와 있습니다. 그게 부적격 사례도 이거 있으니까 만 35세 미혼인 청약자가 평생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서 무주택 기간을 30년 후 선택한 경우, 이렇게 사례 1, 2, 3, 4, 5 참 재밌습니다. 이거 사례 부양가족 부적격 사례 이거 보고 참 아주 재미있는 사례라고 생각했어요. 인터넷 청약하는 거 알죠 이거. 그 다음 그 여기 청약 체크리스트 이것도 한번 봐주시고 쭉 한번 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전국 50% 추첨제가 있으니까 이번에 꼭 신청해서 좋은 그런 행복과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경쟁률이 너무 세다. 전국 추첨제 나는 힘들다. 운이 없다. 그러지 말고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개척정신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영광과 행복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 분양가가 나오면 또 그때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